다 왔다, 짱구야. 왜 그래?
짱구는 집에서 잊혀진 존재가 되어버렸대요.
짱구야, 그런 생각하면 안 돼. 왜 그러니?
선생님 오늘 데이트예요?
아, 그게 무슨 소리야?
유난히 친절해서요.
아니야, 난 원래 친절하잖아.
알았어.
선생님께 인사해야지.
오늘 데이트 잘하세요.
들어가자, 짱구야.
엄마!
그래, 엄마 여기 있어. 짱구야.
네.
너 양치질은 했니?
그런 건 어제 다 해놨으니까 걱정 마세요.
어제 했어도 오늘 또 해야지.
그 전에 제 그림 좀.
그까짓 건 먼저 씻고 와서 봐도 안 늦어.
그까짓 거. 엄마는 짱아밖에 모른다니까. 오늘은 먹고 죽는 거야.
어서 가서 양치질하고 손 씻으라고 했어, 안 했어?
아빠 왔다.
아빠!
짱아야!
아빠 뽀뽀해주세요.
다 큰 애가 징그럽게 왜 이래?
여보, 당신 짱구 녀석 야단 좀 치세요.
이리 와서 앉아, 신짱구.
사슴도 흥!
어서 이리 와서 앉아.
코끼리도 흥!
신짱구 이 녀석!
엄마 정말 매워. 아빠는 백배 천배 더 매워.
거기서!
여보, 이거 좀 봐요. 짱구도 네 그림처럼 되고 싶었었나 봐요.
그래. 설마
가출을?
아직도 집에 안 돌아왔으면 경찰에 신고하는... 응? 어? 짱구야.